불분리 전치사 빼니까 그 욕심이란 보복이라는 그거하고 자기 영혼이 들어가 버렸어. 거기로. 이 영혼이 들어가 버린 거야. 육신은 있는데 거기로 들어가 보니까 그 정신이 머리에 싹 사상이 물들어가지고 말도 그렇게 하고 행동도 그렇게 하고 감정도 그렇게 하고 예배도 그렇게 드리고 관계도 그렇게 하니까 큰 사건 아니면 해결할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말은 참 잘하거든. 저도 여러분도. 전후 배경을 성경을 잘라먹고 고기만 말하니까 그걸 이단이라고 그럽니다. 저도 여러분들 깨닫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불분리 전치사 빼는 결합하는데 내가 욕심하고 결합되면 그게 욕심이라도 욕심 아니라고 그래. 그냥 사는 거라고 그러지. 그리고 요때 여러분들 얼른 나오시길 바랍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원전 아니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속였다는 거예요. 그냥 야곱이 속이는 줄 알아. 속였으니까 또 속임을 당하겠지 이러지. 근데 이 세상은 속고 속여. 아시레이 하이시, 복 있는 사람이 의하게 뭐 시켜는 거예요? 뭐죠? 정직한 사람. 그 사람은 정직하단데 전혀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나 상처가 많은 그 사람이 정직했을 때 산을 뚫는다. 이게 복이에요. 근데 그 산을 뚫는데 그 산 속에 금이 엄청나게 많더라. 이 소리가 아시레이 하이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는 은혜의 금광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것을 내가 뚫고 나가지를 못하는 거야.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